안녕하세요. 저희 모티메이트 팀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모티앱은 이번 주 수요일에 앱스토어 등록을 마쳐가지고 지금 화면 보이시는 왼쪽 QR코드 찍으면은 앱스토어에서 moti 앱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따가 시연할 때 간단하게 다 함께 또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가지고 지금 미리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모티앱을 만들기 전에 고민을 좀 해봤어요. 무슨 iOS 앱을 만들고 싶은지 고민을 저희가 해봤는데, 여러분들은 아이폰을 왜 쓰시나요? 네, 저희 팀은 고민했던 결론이 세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최적화와 자연스러운 사용성, 그리고 디테일, 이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아이폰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만들려고 하는 앱도 이 세 가지에 집중해가지고 애플다운 앱을 개발하기로 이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티앱은 도전을 기록하는 앱입니다. 사진을 도전 기록으로 표시하고 그룹에서 이제 다 같이 또 공유할 수도 있는 그런 앱입니다. 그래서 앱 소개를 위해서 녹화를 할 수도 있었는데 직접 보여드리는 게 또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시연을 준비해 직접 해봤습니다. 그래서 애니메이션이 또 저희 모티앱의 도전거리 중에 하나인데요. 보시면서 애니메이션으로 어떻게 사용성을 높였는지 디테일도 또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시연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 같이 또 볼 수 있는 재밌는 사진들도 볼 수 있는 게 있어서 네, 지금 QR코드 오른쪽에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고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시연을 이제 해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네, 화면 보이시죠? 그래서 저희는 애플 로그인을 구현을 했는데요. 그래서 모티앱에 들어가면 먼저 애플 로그인을 하게 됩니다. 간단하게 이제 인증을 하고 들어가면 저희 이제 들어가게 되면 크게 개인 탭하고 그룹 탭으로 이제 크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개인 탭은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이제 혼자 이제 도전 기록들을 사진을 찍어서 올리고 볼 수 있는 프라이빗한 공간입니다. 그래서 카테고리별로 이렇게 도전 기록들을 볼 수 있고 이제 아래 파란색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포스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앨범에서 선택을 눌러봐서 제가 어제 먹은 스파게티인데요. 너무 맛이 없게 찍혔으니까 사진을 직접 이렇게 전환을 누르면은 또 이렇게 전환도 되고요. 그래서 포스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테고리를 셀카로 그 캠 마지막 하고 포스팅을 이렇게 완료를 하게 되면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뜨면서 축하합니다. 이런 애니메이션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룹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요 그룹 탭인데 요 그룹을 생성해가지고 만들 수도 있는, 만들어서 그룹원을 초대를 할 수도 있는데 그 위에 오른쪽 보시면은 이 코드가 너무 복잡해서 직접 참가하는 형식으로 바꿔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boost CP 7글자를 입력을 하시면은 부스트캠프 그룹에 들어오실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들어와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재밌는 사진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미 참가가 되어 있어서 네, 그래서 그룹 탭에 이렇게 들어가시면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똑같이 포스팅을 하면 되고, 그리고 또 이제 계속 스크롤해서 보실 수 있는데 저희가 또 구현했던 기능 중에 하나가 저희 삼겹살을 이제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 또 이모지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이모지를 이렇게 누르면은 또 다른 사람들이 직접 이렇게 플러스 버튼이나 지금 플러스 숫자가 이렇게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직접 또 실시간성을 또 구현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 맛있는 사진들이 올라왔네요. 그래서 이런 거나 직접 삭제를 할 수도 있고 차단 기능도 있어서 그 도전 기록을 차단을 할 수가 있고, 아니면 그 사람이 올린 거 자체가 싫으면 사용자 차단을 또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시연은 이 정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지를 해버리네.
네, 지금까지 시연 잘 보셨나요? 앞서 시연에서 보셨듯이 저희 앱의 핵심 시나리오는 이미지 표시와 이미지 업로드입니다. 여기에서 겪은 저희 팀의 고민과 문제를 순서대로 공유 드리겠습니다. 이미지 표시에서는 메모리에 대한 고민을 깊게 했습니다. 메모리를 낭비하기 쉬운 작업이기 때문입니다. 예시로 이미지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여기 3024 곱하기 3024 크기이고 파일 크기인 3메가인 이미지입니다. 앱에서 이 이미지를 표시할 때 얼마의 메모리를 사용할까요? 많은 분들이 3메가바이트로 생각을 하실 텐데요. 정말 3메가바이트만 사용할까요? 실제 이미지를 표시할 때는 훨씬 많은 메모리를 사용합니다. 이미지를 표시할 때는 이미지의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4바이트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 삼겹살 이미지를 표시할 때는 단순 계산으로 36메가바이트를 사용하게 됩니다. 저희가 예상했던 3메가바이트보다 12배가 넘는 용량입니다. 이미지 한 장당 36메가바이트나 사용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저희 모티앱의 홈화면처럼 사진을 많이 표시하는 앱이라면 메모리를 너무 많이 써서 앱이 시도 때도 없이 죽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팀은 downsampling을 적용했습니다. Downsampling은 표시할 크기에 맞춰서 메모리를 할당하는 방법입니다. 저희는 홈화면에서 이미지를 130 곱하기 130으로 표시하기 때문에 Retina 디스플레이를 기준으로 390 곱하기 390 곱하기 4를 한 값인 0.6MB만 사용해서 이미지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 Downsampling을 적용한 결과 저희는 메모리 사용량을 무려 13배나 감소시킬 수 있었습니다. Downsampling 전에는 1.2GB나 사용한 시나리오가 downsampling 후에는 92MB로 동작이 가능했습니다. Downsampling으로 메모리 사용량은 많이 줄었지만 한 가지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홈화면에서 상세화면으로 이동할 때 메모리 사용량이 예상보다 더 높게 측정되는 것이었습니다. 고민 결과 저희는 메모리 캐시가 원인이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저희 팀은 제가 만든 정피셔라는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피셔에서는 원본 이미지 데이터를 메모리 캐시에 저장을 해서 메모리 사용량이 예상보다 더 높아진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은 이에 대한 해결책을 깊게 고민했고, 모티앱에서 과연 원본 이미지 데이터를 메모리 caching을 해야 할까라는 의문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공략해서 문제를 해결해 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저희는 정피셔 라이브러리를 한번 wrapping을 해서 JK 이미지 캐시라는 객체를 구현을 했습니다. JK 이미지 캐시는 썸네일 이미지만 메모리 caching을 합니다. 모티앱의 특성상 같은 원본 이미지를 여러 번 표시하지 않기 때문에 메모리 캐시를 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JK 이미지 캐시를 적용한 결과 저희는 기존보다 20에서 30메가를 더 줄일 수 있었습니다. Downsampling만으로 만족하지 않고 한 단계 더 깊게 고민을 해서 최적화한 뜻깊은 경험이었습니다. 이렇게 저희 팀은 이미지 표시 메모리를 두 단계에 걸쳐서 최적화를 완료했습니다. 다음은 이미지 업로드입니다. 이미지 업로드에서도 저희는 사용자를 위해 고민을 했습니다. 이미지 업로드에서 중요한 건 업로드 속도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도전 기록을 한 번 올리는데 몇십 초씩 걸린다면 사용자가 불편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업로드 속도 자체는 변수가 많기 때문에 이걸 저희가 개선하는데 어려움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해봤는데요. 엘리베이터의 거울 이야기처럼 저희도 사용자가 느리다고 못 느끼게 하는 방법을 한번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 결과 저희는 선 이미지 업로드 방식이라는 것을 적용을 해봤습니다.
선 이미지 업로드는 사용자가 사진을 촬영하면 바로 이미지를 업로드를 하고 사용자가 제목과 내용을 입력하는 사이에 업로드를 완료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면 사용자는 입력을 완료하자마자 바로 완료가 가능해서 결과적으로 유저 사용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 선 이미지 업로드 방식은 데이터 통신량이 많다는 단점이 있어서 다시 촬영을 하는 횟수만큼 이미지를 업로드하기 때문에 데이터 통신량이 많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이미지 데이터 크기를 줄이기 위해서도 노력을 했습니다. 업로드 이미지 크기를 결정하기 위해 이미지 크기별로 파일 크기와 업로드 속도를 측정을 했고 기존 3024 곱하기 3024에서 1279 곱하기 1279 사이즈로 변경을 했습니다. 기존과 화질은 크게 떨어지지 않으면서 업로드 속도는 빨랐기 때문에 이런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 실험 끝에 저희는 사용자가 더 적은 데이터로 더 빠르게 업로드할 수 있도록 개선할 수 있었습니다.
이미지 업로드 후에는 썸네일 제작이 진행됩니다. 처음에는 그냥 하면 되겠지 싶었지만 고민해야 할 점이 두 가지 정도 있었습니다. 먼저 썸네일 작업을 돌렸을 때 서버의 부하가 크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어느 정도의 부하가 걸리는지 알아보기 위해 오메가 이미지 100개 정도를 동시에 down sampling을 요청하고 서버를 모니터링 해봤습니다. 결과는 CPU를 100% 사용하고 메모리를 90% 이상 사용하여 서버의 부하가 굉장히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 이 과정 중에 실제로 서버가 다운되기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비용이었습니다. 30만 원의 크레딧으로 동작시켜야 할 클라우드 리소스가 굉장히 많은 상황에서 새로운 서버의 증설은 어려운 선택지였습니다. 결론적으로 저희는 serverless를 사용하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물론 serverless는 cold start라는 큰 단점이 있습니다. 최근 요청된 적이 없을 때 자원을 할당받는 시간 때문에 초기 실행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오른쪽 실행 시간 그래프를 보시면 cold start 때문에 실행 시간이 지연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serverless는 저희에게 적절한 솔루션이었습니다. 썸네일 제작이 사용자의 흐름과 별개의 요청 흐름이고 썸네일이 저장되어 있지 않으면 일부 원본 이미지로 대체할 수 있기 때문에 유저 사용성에 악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Serverless를 적용한 결과 서버의 트래픽을 분산하여 부하를 줄이면서도 사용한 만큼 비용이 청구되어 비용을 아낄 수 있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iOS랑 backend가 함께 고민한 과정을 말씀드렸고요. 이제 파트별로 고민한 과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iOS, 먼저 iOS에서는 유저 사용성을 위해서 아까 보여드린 interaction 애니메이션하고 VoiceOver를 적용해봤습니다. Interaction 애니메이션은 모티앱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진을 스크롤할 때 사라지는 하단 tab bar, 아니면 클릭할 때 작아지는 bounce 버튼, 아니면 아까 보셨듯이 빵빠레 같은 거 진동 울리는 축하 화면 등으로 사용자 만족도를 높일 수 있었습니다. 또 하나는 VoiceOver입니다. 다들 부스트캠프 접근성 특강 기억하시나요? 저희는 그 접근성 특강을 VoiceOver 시연에서 가장 인상 깊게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또 저희 모티앱은 사진이 많아서 시각장애인들이 잘 쓸 수 있을까? 과연 잘 들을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고 모티 앱에 꼭 접근성을 지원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접근성 적용 before after 영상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먼저 적용 전, VoiceOver 적용 전 영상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 버튼 더하기 부호 버튼 추가 전체 버튼 버튼
네, 모티앱을 전혀 이해할 수가 없겠죠. 심지어 그 중간에 띵띵 소리가 들렸을 텐데 그 사진이 사진을 탭하는 건데 아예 탭조차 안 되는, 그러니까 디테일을 볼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멘토님 그 강훈님 블로그를 보고 VoiceOver를 또 적용을 해봤는데 이제 적용 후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moti 로고 이미지 더보기 버튼 개인 프로필 버튼 이미지 카테고리 추가 버튼 전체 카테고리 버튼 미설정 카테고리 버튼 최근 달성 1 2023 12 13 12월 13일 도전 버튼 이미지 제주도 라면 버튼 이미지 촬영 버튼.
네, 이전과 달리 이제 소리만 듣고도 저 화면이 가려져도 이제 쉽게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접근성 지원이 또 처음이어가지고 생소했지만 또 접근성 자체를 고민했다는 거 자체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특강을 준비해주신 그 김찬호 선생님하고 부스트캠프 운영진 분들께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backend에서 테스트 코드 관련한 경험을 공유드리겠습니다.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backend 팀에서는 최종 freeze된 코드 기준으로 총 550여 개의 테스트 코드를 작성했습니다. coverage는 96% 정도가 나왔고 저희는 CI에서 항상 테스트를 실행하고 있습니다. 통계를 내봤을 때도 통합 유닛 테스트 비율도 적절하게 분배가 잘 되었습니다. 네, 저희 backend 팀에서 테스트 코드를 작성한 목적 그리고 전략에 대해서 간략하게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네, 테스트 코드는 잘 드러나지는 않지만 프로젝트 완성도를 높일 수 있는 요소라고 저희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backend 팀원 모두 테스트 코드를 제대로 꼼꼼하게 작성해본 경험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저희 팀만의 전략을 구상하고 작성해보는 경험 자체가 기술적 도전이면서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에서 정한 테스트 코드 전략의 주된 방향을 말씀드리면 비용이 좀 더 들더라도 검증을 좀 더 잘할 수 있게 하자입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려보면 핵심 로직을 검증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최소한의 테스트 double을 사용하는 클래스 테스트 방향을 정했습니다. 그래서 테스트용 DB도 실제 환경과 동일한 MySQL을 사용을 했습니다. SQLite는 구성이 쉽고 가볍지만 MySQL 방언을 지원하지 않고 뭐 기본 transaction 격리 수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layer별 테스트 방식도 간략하게 소개드리면 repository 단은 실제 DB의 query 실행 결과를 이제 기대값과 비교하는 방식으로 작성을 했고, 서비스 단은 실제 Nest.js context를 로딩을 해서 API의 use case 그리고 그 use case에 대한 예외 상황에 대해서 테스트를 작성했습니다. 네, 컨트롤러 단은 이미 검증된 서비스 단은 mocking을 하고 HTTP 요청, 검증 및 처리에 대한 부분만 테스트가 되도록 작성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테스트 코드를 작성하면서 느낀 점은 feature별 개발 시간은 늘었지만 테스트 코드가 코드 자체의 명세 역할도 하기 때문에 팀원이 작성한 코드를 빠르게 파악할 수도 있었고 수정 시에도 금방 영향 범위를 파악할 수 있어서 이제 단기적으로 봤을 땐 개발 시간이 늘었지만 전체적으로는 단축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테스트 코드를 작성해 보면서 이전에는 몰랐던 E2E 테스트를 어떻게 작성하면 좋을지, 그리고 픽스처 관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리고 테스트 코드 자체에 대한 그 좋은 테스트 코드에 대한 고민도 할 수 있게 된 insight도 새롭게 얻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모티앱을 개발하면서 고민한 내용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저희는 iOS 개발팀으로서 애플스러운 앱을 만들고 사용자를 위해 고민하고 도전했습니다. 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